안녕하세요, 그린아빠입니다. 본가에서 노지월동을 하고 있는 천리향이 개화 시기가 되어 하나둘 개화하기 시작했어요. 꽃피기 직전 천리향의 모습, 색이 점점 올라오며 보랏빛으로 물든 모습, 또 다른 아름다움이 있는 매력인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천리향이 잎끝부터 갈변이 되어 냉해의 피해를 조금은 입은 모습이에요. 요즘 봄날씨 같은데 또 갑자기 추워지고 하죠. 일정하게 낮아지는 온도에 식물이 적응을 하며 월동을 하게 되는데 올 겨울같이 온도차가 발생하게 되면 겨울이 끝나가지만 냉해를 입기 딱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. 이미 개화를 시작했지만 천리향의 꽃들도 냉해를 입은 모습이에요. 천리향의 수형이 수많은 꽃망울로 가득 덮여 있어 지금이 꽃피기 전 가장 예쁠 시기예요. 수형 가득 꽃으로 덮이게 되면 이제 천리 밖에서까지 천리향이 꽃 향기로 가득하게 됩니다. 천리향의 꽃으로 수형 가득 덮이게 되면 지금과 또 다른 천리향의 아름다운 모습 영상으로 소식 전해드릴게요. 오늘도 즐거운 식생활 되시길 그린아빠가 응원할게요.